안녕하세요, 따봉쌤입니다. 어, 앞에 가지 보이시죠? 아, 또 왔습니다. 청고병 마름병이 가지에 오면 요렇게 됩니다. 축 늘어졌죠? 그러니까 요렇게 쫙 축 늘어져 가지고, 아, 이거 뽑는 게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지금 가지도 보니까 얘도 좀 상태가 이상해요. 색깔도 이상하고, 그나마 얘들은 좀 됐는데, 아, 어쩔 수 없죠. 그러면 자르겠습니다. 일단 가지들 수확하고 뽑아 가지고 멀리 벌리는 게 남은 가지들 살리는, 아, 남은 가지들이 아니고 주변에 다른 고추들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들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또 뽑겠습니다. 아, 마음이 아프죠. 항상 어느 정도 크고 나면 그래요. 그리고 지금 이제 장마가 한번 심하게 왔었잖아요. 그럼 딱 그랬습니다. 뿌리 보십시오. 아우, 아까워요, 아까워. 얘도 상태가 이상해서 같이 멀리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흙까지 파서 버리라고 하는데, 아유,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고, 어휴. 이제 가지 세 줄 심었거든요. 세 줄 심었는데 이제 한 줄밖에 안 남았네요, 진짜. 아, 정말 이 병은 너무 자라요. 자라가지고, 아, 아직 고추는 안 와서 다행인데, 다른 집 고추 보면 또 청고병 마름병 와서 이제 죽은 데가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진짜 이게 <laughs> 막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청고병 마름병 오면 기다리지 마시고 빨리 버리시는 게, 뽑아서 버리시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고추가 엄청 잘 돼 있죠. 와, 정말 농사 잘 지으셨어요. 이렇게 세 줄 하고 계신데, 여기는 고구마, 여기는 고추, 저 앞에 가면 생강도 있습니다. 생강도 잘 되고 있고 고추도 잘 되고 있습니다. 벌써 이렇게 빨갛게 여물어 가지고 떨어지는 고추도 보이네요. 그런데 여기 보십시오. 가지, 여기도 가지, 가지 다 죽었죠. 그다음 고추까지. 아, 정말 무섭습니다. 그래서 빨리 뽑아서 버리는 걸 추천해 드리고, 얘들도 괜찮은데 요 끝에 얘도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. 빨리 뽑아서 버리는 게 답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까 점심 먹고 또 텃밭에 잠시 왔었는데, 제 관리 구역이 텃밭이거든요. 와서 보니까 어, 고추가 좀 이상한 거예요. 약간 불안불안합니다.
괜찮겠죠? 파프리카 고추들 약간 느낌이 쎄합니다. 아까 낮에 왔을 때 보니까 너무 뜨거워서 그랬나 좀 처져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또 괜찮네요. 다행히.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고 어, 한번 지켜보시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실 때는 뽑아서 멀리 버리십시오. 그래야지 어, 남아있는 다른 농작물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제 밭이었으면 벌써 뽑았을 겁니다. 여러분들 그래서 청고병 마름병 오면 어, 주변에 다른 작물을 살리기 위해서라도, 또는 이웃의 어, 텃밭에 있는 고추, 가지, 토마토도 살리기 위해서 빨리 뽑아주는 게 좋겠습니다. 빨리 뽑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따봉.